자, 오늘 야구라 <clears throat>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, 이 맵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이상하게 랭크 배틀 할 때마다 이 맵이 거의 안 걸렸어가지고. 오케이. 지금 같은 상황에 그래 타야지. 네, 체크포인트를 주고 확실하게 뺏자. 야, 이쪽으로 도망쳤지. 이 게임에 희망이 있을까? 이 고지대를 먹는 게 일단 중요한데 바로 폭탄 날라오는 거 봐라. 왔어. 네, 어서 오세요. 아, 까비! 오케이. 진입 이쪽으로 오는 거 막아주고. 나이스. 응, 리드했어. 와, 이 게임을 이기네. 와. 와. 야, 이거 들어갈 각이다. 이 두 명 뇌절했는데? 두 명 그냥 뇌절해가지고 잘하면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먹을 거고, 운 좋으면은, 그러니까 저기 좀 더 내절하면은 이제 두 번째 체크포인트까지 밀리는 거고. 이거는 몰랐다. 언제 올라왔대? 오케이. 좋았어. 아, 좋아, 좋아. 오랜만에 프라임씨도 되게 잘 맞는구만. 야, 그대로 밀어버려. 저 위에 올라가는 거 좀 고비일 텐데. 몰라, 애들 안 맞고 있네. 안 맞고 있으면 죽는 거지 뭐. 뭐야. 이거 그냥, 이거 이겼는데? 이거 저기서 올 때까지 시간 내로 못 올걸요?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이겨, 그냥.
죽창? 잠깐만, 사거리가 상대가 훨씬 길거든요? 죽창? 아, 일단은, 이 팀원을 믿어도 되나? 이거 믿어야 되겠지? 몰라, 저기서 어그로 끌 때 빨리 밀어주자. 다시 올라가지고. 오! 야, 타려고 다시. 이렇게 함부로 떨어지면은 죽습니다, 그냥. 아, 이걸 떨어지면서 그래도 뺐네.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. 맵 자체가 추가 시간 벌기가 되게 힘든 맵이기 때문에 이길 수밖에 없다. 와, 1포인트 남았네. 양동이 써달라고요? 양동이 어려운 무기인데. 이거 히센 얘도 꽤 괜찮은 무기라서. 히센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네. 아, 왜 맵이 수비해야겠다. 아, 근데 상대 차저 하나 있으면 수비도 힘든데 이거. 차저 없다. 이거 암살하러 다닙니다 이거. 이 맵이 정말 안 좋은 맵이 걸렸거든요. 얘로 놀기가. 정말 힘든 맵인데. 아씨. 이거 말고 그냥 그 주황색 그거 들걸. 사거리 긴 거. 그래도 이 체크포인트 한번 민 거 덕분에 잘하면은 이거 진짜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? 우리 팀이 그리고 잘해. 오, all kill. 이렇게 뇌절하는 애들 잡아주고. 나이스. 아, 이거 보이는데?
<laughs> 아, 저기, 야, 저기서 어떻게. 아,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 바로 여기지. <laughs> 근데 이겼어요. 어? 이겼으면 됐다. 아니야, 이거는 그래도 나 1인분 했어. 봐봐. 얘보다는 그 주황색이 나을 것 같아. 노잼이라고요? 아니, 씨발, 님이 들어달라면서요. 올라오지마! 야, 1인궁이다! 무지성 체크포인트. 나이스. 찾았다. 도망! 아! 오! <laughs> 체크포인트 밀었어. <laughs> 어? 이걸 밀린다고? 설마 깨지겠어? 세 번 금가긴 했는데. 여기까지.